자, 이제 우선 뮤럴 벽지부터 할 건데요.
무럴벽지.
네,
우리 저기 뭐야 회원님들은 다 하지만 난 솔직히 몰라. 무럴벽지가 뭐예요?
제가 오늘 저도 이게 좀 개념이 모호하더라고요.
예.
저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게 뭘까 하고 좀 검색을 하고 좀 알아본 결과로는 어떻게 보면 커스터마이징된 벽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보통의 경우에 어떤 이미지든지 어떤 거를 벽지로 딱 바를 때는 제품사에 그게 없을 수도 있잖아요.
예, 예.
뭐 예를 들어 제가 오늘 준비한 건 겨울왕국 엘사를 준비했는데 이거 들어간 벽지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없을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제작할 수도 있겠죠, 벽지는?
그쵸? 근데 이제 그걸 제작해서 한 면에 꽉 차게 이제 바른다거나 그렇게 되면 뮤럴 벽지라고 하는 걸로 보이더라고요.
음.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녀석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자, 그럼 일단 우선 저희가 데칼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겠죠.
음.
데칼은 저희 제품 설치를 누르시게 되면 이런 저희 제품들이 나오고요.
예, 예.
여기서 밑에 조명 선택, 요 조명 선택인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음.
비슷하게 생겨서 그런가요? 그래서 여기 육면체나 사각 풀 칠하기 이렇게 있는데,
그 두 개가 그러니까 말하자면 데칼이죠?
그쵸.
예.
근데 요거는 저희가 조금의 개선이 필요하다 보니까 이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딱 보기엔 비슷하죠.
음. 예.
척 보기엔 비슷한데 이 녀석을 잘 눌러서 보면은 이 사각형 빨간 네모 박스 보이세요?
어, 예. 정육면체가 보이네요.
네, 이 영역에 들어오는 녀석들에 대해서 간섭을 하는 거고요.
음.
이 녀석은 이렇게 보이죠?
예. 예.
여기만, 이 면만을 커버합니다.
아, 그니까 왼쪽에 있는 놓으면 그 공간 안에 들어온 거는 전부 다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놈은 면만 아,
맞습니다. 이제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이 녀석 한 면만. 그렇죠. 이 면에 닿는 곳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울퉁불퉁해도 그쪽 위쪽 면만 커버하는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뭘 하면은 위에를 덮으면 그냥 거기 전체가 다 바뀌게 울퉁불퉁해도 그냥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벽지잖아요. 돌려야겠죠?
돌리고
이제 90도 맞추는 게 좋으니까요. 자, 90.
정육면체용으로 하네요.
이걸로 하는 이유는 아까처럼 크기가 조정이 안 되기 때문에, 네, 화각으로는 결국 정사각형이잖아요.
예. 아, 화각으로 하잖아. 아, 그치, 그치.
네, 그 크기를 조정하려면 얘가 필요하니까요.
아, 그렇구나. 아, 이제 이해됐어요.
그쵸.
예, 예.
근데 이제 여기서 또 괜찮은 점 중에 하나는 영향을 줄 뿐이지 이거 이 네모 박스 안에 들어와도 영향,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죠? 한 면만으로 이루어지게도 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윗부분 덮기가 있고 전체 덮기가 있죠.
음, 아, 예.
윗부분 덮기 하면 사실상 아까 그 데칼이랑 비슷해요.
아, 그 표면만 덮는 느낌?
그렇습니다.
전체 덮기는?
전체 덮기는 원하는 대로 좀 늘려주고요. 환경의 깊이를 좀 해주고 위치 이동
예, 됐어.
딱 요 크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져와야 될 때 여기 보시면은 매질 변경이라고 있죠.
예. 예, 예.
누르시면은 파일 불러올 수 있게 돼 있어요. 보시면 JPG, PNG만 지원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저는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괜찮은데,
다른 분들은 뭐 인터넷에서 다운받거나 뭐?
주의할 점이 좀 있어요. 이거는 제가 그냥 설명을 드리면, 저도 따오다가 오늘 좀 고생을 했는데, 따오면은 걔를 해서 이게 저희가 뭐 상업적으로 사용하거나 그렇긴 하지만은 뭐 인터넷에 뿌린다거나 그렇진 않잖아요.
예.
근데 실제로 저작권이 있는 파일들이나 뭔가 락을 걸어놓은 파일들이 있어요.
아, 예, 예. 아, 맞아.
그러면은 얘가 안 불러와줘도 하얗게 나와요.
그 안에 있는 메타 태그 같은 거 체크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면 말이 설명이 안 되더라고요.
아,
그거를 마킹 거를 써야겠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오른쪽 클릭하면 편집 있습니다.
예, 예.
편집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죠. 제가 이거 넣을 거거든요. 파일 들어가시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 보시면 PNG, JPG 요거 둘 중에 하나로 저장 다시 해주시면 되고요.
아, 한번 저장을 해야 된다는 거구나.
그쵸? 주의할 점 또 하나, 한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아까 테스트 해보니까 영문 15글자 넘어가면 안 돼요. 요거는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경험상으로 말씀드리면 인터넷에 전시, 그러니까 게시하는 용도 쓰실 때 2D 이미지나 폰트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맞아요.
그거 모를 것 같죠? 그 프로그램, 그러니까 만약에 저희가 여기다가 저희 이미지에다가 뭔가 이 사람이 돈 안 내고 쓰는지 체크하려면은 한 10년 전부터 그런 기술이 있었어요. 프로그램 한번 돌리면 그냥 다 잡아내 버립니다.
가능했다죠.
그래서 그때는 이제 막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합의를 봐야 되기 때문에 특히 우리 사장님들께서도 어차피 영업할 때 쓰는 거는 어차피 인터넷 게시가 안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 뭐 저기 뭐 개인 홈페이지에다가 이렇게 올릴 때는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쵸. 네.
이제 이거는 또 프로그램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예, 이거는 못 잡겠지만 이 이미지를 만약에 필요해서 그냥 게시글에다가 그 이미지 통째로 썼을 때는 그거 바로 잡아냅니다.
맞습니다.
그 상대편이 잡아내려고 맘만 먹는다면. 그래서 상당히 특히 폰트 같은 거 많이 조심해서 쓰셔야 되고요.
그쵸. 맞습니다.
네.
일단 됐죠. 제가 보니까 방향을 잘못 맞췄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다시 일단 불러왔고, 역시나 이제 불러오고 나서 이거 조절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불러오시고
근데 만약에 이제 비율을 좀 맞추다 그건 없네.
비율을 맞추는 기능이 또 없더라고요.
그건 좀 넣으면 되겠다.
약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사실상 말 그대로 딱 이렇게 넣는 거죠. 어떤 한 면에다가 비율이나 이런 크기만 맞춰놓은 어떤 이미지를 딱 넣는 거죠.
응용하자면 이제 그 타일 할 때 그 점박이 타일이 가능하죠. 되게 귀찮긴 하지만 어쨌든 타일 여러 개에서 그 코비 바스에는 이제 그 기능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타일을 중간중간 원하는 걸로 땅땅땅땅 넣는 기능이 있는데 아키에는 그 기능이 없다 보니까 만약에 타일을 그 점박이 같이 이렇게 넣고 싶을 때는 이걸 이용해서 타일을 여기다 넣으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PNG 같은 경우에 투명 값들이 있잖아요. 걔를 이용하면은 제가 스프레이라고 하나 준비했는데 프린터네요.
페인트? 응. 준비한 걸 딱 하면 이런 식으로.
그치. 이게 왜 가능하냐면은 PNG나 GIF는 투명이 있어요. 백그라운드가 좀 투명해요.
맞습니다.
그러면 그림 파일이지만 뒤에가 아무것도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PNG 쓰게 되면은 저렇게 이제 이런 느낌을 가능하게 하는 거예요. 이건 괜찮네.
이런 식으로 하면 좀 이게 그 민중혁명님 industrial 카페 쪽에 많이 쓰는.
아, 이건 딱 보기에도 괜찮네.
맞습니다.
예, 예.
벡터 파일만 있으시다면은 뭐 가져오셔서 그냥 써버리면은 예쁘게 들어가는 거죠. 원하시는 대로 좀 들어가면 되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 약간 어이구 이런 식으로 하는데 여기다 빛을 비춘다거나 그러면 좀 더 사실감이 넘친다고 하시더라고요.
해봐요. 예.
그래서 해보려고요.
아, 예.
<laughs> 일단은 이렇게 좀 줘주시고, 이거 주려면 창문 좀 달아줘야겠네요. 네 짝.
그래서 PNG가 그리고 솔직히 약간 퀄리티가 낮죠? JPG보다?
저는 정확하게 모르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원래 PNG가 IBM PC 계열은 제가 알기로 틀릴 수도 있어요. 제가 알기로 IBM PC 계열은 BMP, 그러니까 원본은 BMP, 일반적으로 압축된 이미지는 JPG가 표준이고요. PNG는 애플에서 원래 표준으로 사용했던 형식이죠. 그걸 이제 IBM PC 쪽에서도 어도비 넘어오면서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의 저의 의견일 뿐입니다. 틀릴 수가 있어요. <laughs> 저도 완벽하게 아는 건 아니어서 괜찮네.
뭐 이런 식으로 보면 저는 이뻐 보입니다.
상당히 괜찮네. 어떻게 화면이 더 이쁜 것 같은데?
여기가 더 이쁜가요?
이쪽 데스크탑보다? 예.
좋은 거 사야겠는데요?
예, 괜찮게 나왔네요.
<laughs>
요렇게 쓰면, 그러니까 PNG를 쓰면은 그 투명 이미지를 써서 이렇게 여러 가지 좀 효과를 할 수가 있겠네요. 이미지 가지고.
맞습니다. 네네.
오케이요. 그러면 이제 요거는 벽지나 타일이나 이런 거 표현할 때 첫 번째 쓰는 거 해줬고요. 두 번째는 어떤 예제 보여주실 겁니까?
그렇죠. 이제 가구 상판을 바꾸는데도 활용을 하시더라고요.
아, 가구 상판,
아이고, 네, 가구가 아니고 테이블.
테이블.
이제 테이블 하나 불러올 건데
그거 재질 맵으로 하면 안 되나?
재질 맵이요.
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예, 뭐 또 차이가 있어요?
저는 나름 이게 좀 더 낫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아까 썼던 게 이렇게 얘 대리석이잖아요.
예, 예, 대리석이죠.
이제 보자. 이제 이 재질 선택을 이용해 추가를 해서 가져오시면은 이거 우드 넣을 거거든요.
예, 예.
이렇게 들어가요. 보니까 이쁘네요.
이쁘네. 근데?
얘도 잘 됐네요.
예, 예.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괜찮겠지만은 잘 맞아야 되는 걸 가져와야 되잖아요. 이거는 제가 이런 걸 가져와서 옆으로 맞다 보니까 쭉 패턴이 이어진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안 맞아요.
예. 예, 예.
더 어색한 게 많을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좀 넣은 걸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 자세히 보면 이렇게 좀 금이 있죠.
예, 예, 예.
이런 식으로 좀 안 나오는 게 있는데, 뭐 데칼로 한번 다시 해서 보여드리자면은 역시나 육면체입니다.
예. 예.
이렇게 뭐 중심이라고 중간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에다가 그냥 좀 달아주시고,
그리고 육면체예요, 육면체.
그리고 이제 여기 육면체죠. 육면체. 육면체를 하는 이유는 이제 이 부분 요 밑에 상판까지 다 커버하려고요. 이렇게 해놓고 일단은 제가 쓰려는 우드 하나 들고 와볼게요.
예.
자,
아, 이제 거기도 이제 이미지를 입힌다는 거죠.
맞습니다.
이미지는 저희 관장님은 미리 준비해 놨는데 이제 저기 뭐야, 사용자분들께서는 이제 따로 구하셔야겠죠.
그쵸.
이제 아키 S 쪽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재질맵 모으는 좀 그 습관을 들이시면 좋아요.
그렇습니다.
인터넷 돌아다니시다가 이 재질 괜찮다 그러면 일단 세이브 해놓으세요. 그래갖고 자기만의 재질맵을 좀 갖고 있으면은 나중에 많이 도움됩니다.
맞습니다.
오,
그래서 아까 거는 만약에 옆으로 배치했다고 치면은 얘가 막 이렇게 끊겨 있을 거예요.
그쵸.
근데 얘는 그냥 늘려버린 거죠.
아,
딱 맞게. 어느 정도 크기가 되는 그 이미지만 가져오게 되면은 원하시는 대로 딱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밑에도 지금 까만색인데,
옆에 엣지도 그러면 투톤 작업을 할 수 있겠네요. 이거라면은.
그쵸.
예, 옆에 엣지는 금속 계열로 재질맵 붙여버린 다음에 이 데칼 기능 이용하면은 엣지를 표현할 수 있네요.
그쵸. 이제 여기서 전체 덮기 누르시면은 여기까지 들어가죠.
그러면, 예.
좀 더 내리면 밑에도 먹을 거고요.
아, 예, 그러네.
자, 이런 식으로 가볍게.
예, 예, 예.
밑에 먹었나요?
예.
어쨌든 이런 식으로 딱 만들고, 옆 같은 경우에는 재질에서 아까 저희가 옛날에 했던 것처럼 이렇게 잡고 재질 선택, 이 부분을 노란색, 그리고 금속성 척조석 이렇게 그냥 금색 바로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 쓸 수 있는 거죠. 다만 이제 이렇게 늘어나는 성질이 있긴 하지만은 제가 봤을 땐 이게 훨씬 예쁩니다. 자, 저 영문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어떻게 하신 겁니까, 이건?
이거 데칼입니다.
아, 데칼로 하신 거예요?
<laughs> 데칼이죠. 이건 제가 따로 이제 팁을 받았어요.
예, 예.
인지님께서 저 도와주셨는데 이제 도형을 쓰셨더라고요.
아, 도형을?
도형 쪽에 보시면은 네모난 도형이 있어요.
예.
어디죠? 여기 있네요.
예, 육면체?
네, 육면체를 쓰고요.
예, 예.
이제 크기를 원하는 대로 이제 만드는 거죠. 우선은 이렇게 만들고 물 블럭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주시고 역시나 데칼을 불러오죠.
예. 예.
육면체를 가져와서 일단 불러오고 보겠습니다. 물.
물.
역시나 이거
아, 이렇게 그냥 덮는 거구나, 느낌이.
그쵸? 예, 사실 어려운 부분은 아닙니다. 생각을 못했을 수는 있겠지만.
그치.
그래서 이제 저거 이렇게 해서 깊이도 이렇게 늘리고 이렇게 딱 해놓고 해서 이제 여기서 또 전체 덮기를 하신 다음에, 그래서 아까 민주명님처럼 한다면은 반경 살짝 줄여서 한 요 정도만 튀어나오게 하고, 역시나 이쪽까지 넘어가면 조금 덜 이쁘죠?
아, 아, 예.
길이도 적당히 줄여서
맞추는 거.
그죠? 이런 것들도 살짝 이렇게 맞춰주시고.
괜찮다. 그렇게 하면은 욕조 표현이나 하긴 저런 조그만 디테일이 또 고객 상담할 때도 틀릴 수가 있으니까 괜찮겠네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그래도 저희가 물 표현 같은 건 사실 실시간 렌더링 하기에는 많이 부담스럽죠. 많이. 그렇다 보니까 물블럭이나 이런 건 쉽게 체험을 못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텍스처라도 이게 저희가 좀 그냥 뭐 사실 막다운 텍스처다 보니까 예쁜 텍스처 쓰시면 쓰실수록 더 물 같아 보일 거예요.
그렇긴 하겠죠.
네.
예, 예.
저는 뭐 이제 LG 인덕션
LG 거 이제 인덕션을 인터넷에서 찾아서
뭐 이제 이런 것들이 나와요. 뭐 이런 특히 제가 아까 얘 찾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이걸 찾으셨으면은 이렇게 이제 이미지가 나올 거예요. 이거는 어차피 크기는 저희가 이거보다 훨씬 작을 거잖아요. 역시나 저희가 그때 알려드렸던 윈도우 Shift S 눌러서 제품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딱 당기는 거죠.
아, 캡처하는 기능.
그럼 바로 그런 다음에 또 이제 그림판 이렇게 가져와서 저장 버튼 누르시면은 간단하게 뭐 이제 PNG, JPG 이렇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림판에서 JPG로 하시고,
그리고 데칼 들어가서 그냥 뭐 in이라고 적겠습니다.
예.
저장 하신 다음에 이제 다시 여기서 불러오는 거죠. 그대로 또 불러오시고, 그러면은 이제 크기가 이제 안 맞잖아요.
크기가 안 맞죠?
이제 이런 부분들도 이제 고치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상판이 없는 거라면 또 괜찮겠죠. 이런 식으로 넣고 원하시는 쪽에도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원하시는 데다가.
그치, 그치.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보시면 아마 다양하게 더 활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